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혼자 다 아는 남자 혼다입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꾸준히 고대로부터의 유목제국의 역사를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시작으로 유목세력이라는 것의 기원과 그 유목세력 중에서도 동방에서 큰 세력을 떨쳤던 흉노의 기원을 춘추전국시대의 이야기와 좀 접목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유라시아 동방의 유목세력과 흉노에 대해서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가장 먼저 유목세력 그 자체의 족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목세력의 시작에 대해서 정의할 수 있는 여러가지 키워드가 있겠지만 제가 여러 기록과 유물을 접하면서 잡은 키워드는 청동기였습니다. 유목세력은 시대적 지역적 차원에서 청동기의 개발과 확산의 주체였는데요. 그 이유는 유목세력의 중심지와 청동기의 중심지가 대체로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유목세력은 대항해 시대가 오기 이전에 한 지역에 고여있던 기술과 문화적인 요소들을 사방으로 확산시킨 가장 큰 주역이었습니다. 그런 인류 초기의 기술적 요소로서 확산의 범위와 중요성이 가장 두드러진 게 청동기였습니다. 유라시아 대륙에서의 청동기의 기원은 여러가지 설이 있지만 가장 공신력 있는 입장은 고대로부터 야금술이 굉장히 발달했던 시베리아의 동서 중심지로부터 최초의 청동기가 발생했다는 그런 학설이 가장 대표적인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시베리아의 1차 중심지로부터 유목세력에 의해서 기술이 다른 지역으로 전파됨으로써 2차, 3차의 중심지가 지속적으로 형성되면서 청동기 문명권이 점차 확장됐다는 그런 학설이 많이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청동기 제1단계인 바이릭기의 가장 오래된 추정 시점은 기원전 3000년경입니다. 그리고 청동기가 처음으로 발생한 지역은 시베리아의 중남부로 추정이 됩니다. 이 시베리아의 중남부 중에서도 동서의 중심지로 양분이 되는데요. 서쪽으로는 옴스크나 투멘 같은 지방, 그리고 동쪽으로는 예니세이강 유역과 미누신스크라는 분지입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일단 동쪽의 유목 세력을 다룰 거기 때문에 미누신스크 지역을 중심으로 동쪽으로 이동했던 그런 유목 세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거기에 앞서서 서방의 청동기 확산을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면은 서방으로 향한 유목 집단들은 오늘날의 도나우강 인근까지 움직여서 그곳을 중심으로 해서 사방으로 청동기를 확산시킨 그런 패턴을 보였습니다. 그 도나우강 인근을 중심으로 발전했던 청동기 문명이 오네티치 문명인데, 그림을 보시면은 이 오네티치 문명을 중심으로 사방으로 정말 많은 2차, 3차 중심지들이 형성됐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방으로의 청동기 확산을 도운 유목 세력은 이후에 이란계 유목민인 스키타이나 사르마트인의 뿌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이야기는 나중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동부의 청동기 문명 전달자인 흉노의 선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흉노의 조상은 동부 전역으로 청동기 확산이 절정에 이르렀던 청동기 3기의 전달자이고 그 시기는 기원전 500년에서 300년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발견되는 유물들은 시베리아 청동제 단검과 비수, 그리고 무엇보다도 동복이 미누신스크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최초로 발생하게 됩니다. 청동으로 만든 이 동복은 기원전 5, 6세기 무렵부터 미누신스크를 중심으로 해서 유라시아 전역으로 퍼지게 되는데요. 기원 후까지 감안을 하게 되면은 무려 8,400km의 권역에서 유사한 형태의 동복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 동복은 경주 금령총에서 출토된 기마무사의 말등에도 얹혀 있는데요. 이런 유물적인 증거를 통해서 북방의 유목 세력의 문화가 신라에까지 영향력이 미쳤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청동기가 절정에 이른 다음에 기원전 300년경부터 200년 사이에는 미누신스크를 중심으로 해서 동쪽의 아시아 대륙 전역에 청동기와 함께 철기가 두루 확인되게 됩니다. 철제 무기나 대규모 집단 매장지들이 확인이 되는데 이거는 유목 세력이 집단 거주를 했다는 얘기고 또 유목 세력들 간에 전쟁이 빈번해졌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 철기 기술의 최초 발상지가 어디라고 확정짓기는 어렵지만 한반도나 미누신스크와 같은 여러 지역에서 철기 제조 기술이 확산되기 시작하는 시점을 전후로 해서 흉노의 조상에 대한 기록이 점점 구체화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흉노의 기원이 조금씩 역사서를 통해서 이야기되기 시작하는 시점은 주나라 왕실의 권위가 어느 정도 유지됐던 시절인 춘추시대라고 할 수가 있겠죠. 흉노와 관련된 가장 오래된 기록은 북방 세력을 폭넓게 이야기하는 호라는 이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좀 더 구체화된 집단인 훈육이라는 명칭이 등장하고 기원전 9세기에서 8세기에는 흉노로 추정되는 집단이 허뮨이라는 이름으로 기록이 됩니다. 이런 기록들이 대체로 음차라고 본다면은 훗날 지도자 아틸라의 시대에 서방세계를 침공하는 훈족의 이름과 비슷하다고 볼 수도 있고, 사실상 이게 많은 연구자들 사이에서 흉노와 훈족이 동일시되는 주요한 근거 중에 하나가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북방 세력을 칭하는 이 호라는 명칭이 훗날은 오랑캐의 대명사가 되지만 정작 그 대상인 호라는 북방 세력이 실존하던 당대에는 오랑캐라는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훗날 중화의 세계관에서 정의한 네 방위의 오랑캐, 그러니까 북적, 서융, 남만, 동이, 이런 중화주의적 세계관의 허위성이 흉노와 관련된 역사를 들여다보면은 잘 드러나 있습니다. 흉노의 기원이 중화주의의 허점을 잘 보여주는 첫 번째 사례는 춘추시대에 북방 세력이었던 백적이 춘추호패의 하나였던 진나라와 긴밀한 통혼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춘추오패 한 명이었던 진나라 문공은 공자 중이 시절에 40대 초반부터 60대 초반까지 거의 20년 동안 유랑을 하게 됩니다. 이때 40대 초반의 중이가 자객의 위협으로부터 도피할 때 가장 먼저 향한 곳이 백적이었습니다. 공자 중이가 백적으로 향한 이유는 중이의 어머니였던 호씨가 바로 이 백적 출신이었기 때문입니다. 공자 중이의 출신국인 진나라가 백적을 혼인 상대로 여겼다는 건데요. 이것만 봐도 진나라가 백적을 오랑캐처럼 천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중이와 정적이었던 공자 이호의 어머니도 중이의 어머니와 자매로 백적 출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적 출신의 자매가 함께 진나라로 시집을 오게 된 거죠. 이 사실은 북적이 오랑캐로 인식된 게 아니고 사회 최상류층의 주된 결혼 상대로서 진나라의 군주가 중혼을 할 정도로 존중받던 세력이었다는 걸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왕가 입장에서는 자신들과 대등하게 견줄 만한 집안을 통혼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게 상식일 텐데요. 그거는 조선왕조에서 가장 많은 왕비를 배출했던 가문들이 상당한 유력 가문이었던 것, 그리고 몽골의 역사에서는 칭기스칸의 어머니인 후엘룬 이래로 몽골족에 있어서 대표적인 황후 가문이었던 옹기라트 씨족이 아주 높은 위상에 있었다는 걸 생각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화주의를 무색하게 하는 두 번째 사례가 있는데, 어찌 보면 중국에서 가장 정통성 있는 왕조의 조상격이라고 할 수가 있는 주나라의 기원이 흉노의 조상인 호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주나라는 문왕의 조부인 대왕 단보가 다스렸던 기상 근방의 도시에서 기원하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거주했던 주민들이 대부분 서융의 자손이었다고 합니다. 그 얘기는 가장 정통성 있는 주나라의 민중 다수가 넓게는 북방 유목 세력의 통칭인 호, 그리고 좁게는 서융 출신이었다는 겁니다. 이것뿐만이 아니고 나중에 전국을 통일하게 되는 진나라가 춘추시대 당대에는 서융 출신으로 인식이 됐고, 티베트 역사 권위자인 역사학자 사토 히사시도 주나라와 진나라의 출신을 호의 한 계통인 강족이라고 생각한 것들, 뭐 이런 여러 근거와 견해로부터 흉노의 조상들이 춘추 전국시대에는 중화주의에서 흔히 얘기하는 중원의 세력들과 큰 구분 없이 혼재돼서 살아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흉노의 조상과 중국 역사의 핵심 국가들이 혈연적으로도 아주 가까웠고, 춘추시대 정통성의 핵심이었던 주나라, 춘추호패의 하나였던 진, 그리고 전국시대를 통일한 진나라가 모두 다 흉노 집단의 친척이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흉노, 굳이 번역하자면은 험악한 오랑캐 새끼들인 이 유목 집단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는데요. 흉노라는 이름이 두드러지기 시작하는 것은 주왕실이 유명무실해진 전국시대였습니다.
춘추시대까지는 나름대로 북방 유목 세력과 혼재돼서 살아가던 이른바 중원의 세력들이 점차 북방 유목 세력의 강력한 군사력에 군사적인 견제를 보이게 되고, 그들을 북으로 밀어낸 다음에 장성을 통해서 그들과의 교류를 차단하기 시작하면서 점차적으로 두 집단은 양분되게 됩니다. 북방 세력을 가장 대표적으로 적대했던 첫 번째 사례는 조나라의 무령왕이 추진했던 호복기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호복기사에서 호복은 오랑캐의 옷, 그리고 기사는 말에서 활을 쏘는 군기병을 의미하는데요. 북방 세력과 접경을 마주하게 된 조나라의 무령왕은 부국강병을 하면서 점차 영토를 넓히기 시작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인접 세력이었던 북방 유목 세력과 적대를 하게 됩니다. 조나라의 군대는 유목 세력의 군대와 전투를 벌이면서 적군의 기사에 굉장히 고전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무거운 전차를 타고 싸우는 자기들의 방식은 기동력이나 유연성 면에서 북방 세력의 상대가 되지 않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니까 전쟁에 나서면서 질질 끌리는 바지를 입고 또 너무 중무장을 해가지고 기동력이 떨어질 대로 떨어진 데다가 나름대로 기동력을 살리겠다고 탄 전차는 유목 세력의 개별적인 기병 기동에 발끝에도 못 따라가다 보니까 호를 이기기 위해서 호를 본받기로 합니다. 그래서 유목 세력이 입던 통소매의 짧은 상의와 편안한 바지를 따라 입고 또 옷이 출렁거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허리띠를 메고 또 장화까지 신으면서 호의 복색을 완전히 따라하게 됩니다. 이렇게 호의 복색을 한 병사들을 단기의 군기병으로 변모시켜가지고 기사를 훈련시키게 되고, 조나라의 무령왕은 이런 군사개혁을 통해서 산서성 북단과 오르도스 지역에 있던 호의 세력들을 오르도스의 북방까지 밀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오르도스 북방에 장성까지 축조하기 시작하면서 이 변경의 오랑캐가 흉노로 정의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조나라의 호복기사는 호의 세력 외에도 다른 국가의 전쟁에서 큰 효과를 발휘했기 때문에 여러 국가로 확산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호복기사를 가장 충실히 답습하고 가장 강력하게 무기화한 게 전국시대를 통일한 진나라가 됩니다. 진왕 정은 전국을 통일하면서 다시 한번 입증된 호복기사의 위력을 원래 주인인 흉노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진시황제는 전국 통일을 완수하고 명장 몽염의 30만 군대로 하여금 다시 한번 오르도스 지방에서 알짱대고 있었던 흉노의 집단을 공격하게 됩니다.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진나라는 서융이나 강의 일파라고 추정될 정도로 애시당초 기병전력이 강했던 거에 더해서 전국을 통일하는 과정에서 축적한 압도적인 경제력으로 인해서 흉노를 찍어 누를 수 있는 군비를 충당하게 됩니다.
이에 비해서 흉노가 거점으로 했던 오르도스는 일부가 농경지, 일부가 목초지인 반농 반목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 지역의 제한적인 생산력밖에 보유할 수 없었던 흉노는 군비 측면에서 압도적인 열세에 놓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반전은 없었고 이때 당시에 흉노의 군주인 선우 두만은 크게 패해서 고비사막 이북으로 도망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앞서 조나라의 무령왕에 의해서 북으로 쫓겨났던 흉노의 세력이 다시 한번 북으로 쫓겨나는 데 더해서 고비사막을 기준으로 그 이북의 초원지대로까지 쫓겨나면서 고비사막을 기준으로 그 이북의 유목 세력과 고비사막 이남의 농경 세력의 갈등이 본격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농경 세력은 유목 세력에 대한 견제와 혐오를 담아서 그들을 오랑캐로 규정하기 시작하는 거죠. 호라는 집단으로서 남쪽의 세력들과 융화되면서 살아가다가 점차 견제받고 군사적으로 패퇴하면서 고비사막 이북까지 쫓긴 흉노는 그 일족의 역사상 가장 빈곤하고 궁핍한 최고의 위기를 마주하게 됩니다. 이후에 이 흉노는 크나큰 변수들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변수들이 발생하는 중에 흉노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그 내용은 다음 방송에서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제 방송에 대한 댓글을 달아주시면 최대한 건설적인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